그렇다면 만성신부전은 어떤 병이 있은 다음에 잘 생길까요? 당뇨병이 있은 후에 만성신부전이 가장 많이 생긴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성신부전이 생기는 그 선행질환으로서 당뇨병이 차지하는 비율이 한 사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그러니까 당뇨병이 있으면은 만성신부전이 잘 생길 수 있다는 것을 꼭 염두에 둬야 됩니다. 그렇다면은 당뇨병이 있으면 왜 만성신부전이 잘 생길까요? 당뇨병이라 하는 것은 몸에 비계가 많아서 생기는 병입니다. 일반적으로는, 어, 혈액 속에 포도당, 그러니까 혈당이 높아서 생기는 병이 당뇨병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만은, 어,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더 근본적인 원인에 해당되는 것이 바로, 어, 몸의 중성지방, 비계 성분이 높기 때문에, 예, 당뇨병이 잘 생깁니다. 이 중성지방이라는 것은 콜레스테롤과 더불어서 동맥의 동맥경화증, 그러니까 기름때를 끼게 만드는 성분입니다. 그래서 당뇨가 있으면은 몸에 중성지방이 올라가고, 중성지방 때문에 동맥경화증이 오고, 동맥경화증이 생기면은, 어, 혈관 덩어리로 이루어져 있는 콩팥에, 어, 문제가 생겨서 만성신부전이 오게 됩니다. 동, 만, 예, 당뇨병이 있으면 만성신부전이 잘 온다는 것을 꼭 기억을 하고, 어, 당뇨병은 굉장히 무서운 병이라 그렇게, 어, 생각을 하고, 어, 임해야 되겠습니다.